부산 기장군이 이천이십이 년 제일 회 지방자치단체 ESG 코리아 어워즈에서 부산 권역 종합 일 위에 올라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 ESG 코리아 어워즈는 ESG 행복경제연구소, 서울대 환경대학원 등에서 공동으로 주최하는 상입니다. 지속가능 발전 실현을 목표로 하는 ESG 경영을 지방자치단체에 도입해 지자체의 경쟁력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기장군은 전국 이백이십육 개 기초자치단체를 대상으로 평가한 ESG 평가지수에서 종합평점 팔십삼 점 이일 점으로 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부산 권역 종합평점에서는 일 위를 차지하며 부산 ESG 종합 최우수 지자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오규석 기장군수는 이번 수상은 다양한 분야에서 공공성이 강한 환경, 사회, 거버넌스를 중요한 지표로 삼아 국민과 함께 노력해온 결과라며 기장군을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